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 숫자 시리즈 오십 대 준비했고요.
네. 네. 네.
주제에 맞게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. 자, 오십 대 시작하겠습니다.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어, 숫자는 후천수라고 해요. 그래가지고 어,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어, 색상 시리즈에 이어서 숫자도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콘텐츠를 잡았습니다. 오십 대 분들은 어, 잘 활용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핸드폰이나 아니면은 어, 저기 비밀번호, 어, 통장 비밀번호, 집키 비밀번호, 아니면 차량 넘버 뭐 요런 데 활용하시면은 아주 좋겠죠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<clears throat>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삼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삼 번, 사 번, 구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이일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십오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일 번, 육 번, 칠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십사일부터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일 번, 삼 번, 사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천구백칠십 년 이월 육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일 번, 삼 번, 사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 역시 일 번, 삼 번, 사 번이 좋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이월 오일부터 천구백육십구 년 이월 십칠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일 번, 삼 번, 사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이월 십육일부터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일 번, 육 번, 칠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구일부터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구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삼 번, 사 번, 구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팔일부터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 이십일부터 천구백육십오 년 이월 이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이 좋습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이월 일일부터 천구백육십사 년 이월 십삼일까지 태어나신 남성분들은 삼 번, 사 번, 구 번이 좋고요. 여성분들은 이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이 좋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 대 분들한테 좋은 숫자를 알려드렸어요. 그래서 여러모로 이렇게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, 선천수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. 내가 태어난 연월일시, 이게 선천수거든요. 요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. 근데 후천수라는 거는 이름도 후천수고 요런 색상이나 숫자 그리고 뭐 풍수에 활용되는 그런 부분들, 어, 그런 거 역시 모두가 다, 어, 후천수거든요. 그래서 그 후천수의 기운도 무시 못해요. 그래서 나의 운명은 바꿔가는 거기 때문에, 어, 선천수가 조금 안 좋게 태어나신 분들은, 어, 후천수를 이용해가지고 좋은 기운을 받아보시라는 뜻으로 제가 이 시리즈를, 어, 조금, 어, 잡은 거고, 그러니까 잘 활용을 좀 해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좋은 것들은 이상하게 조회수가 안 나와요. 어, 희한해요. 어, 본인들하고 상관없는 것들은 조회수가 참 잘 나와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엑스트라로 이렇게 쌀벌레들이 이렇게 출연을 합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 <laughs>
<laughs> 네, 선생님 좋은 꿀팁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네, 숫자 시리즈 오십 대 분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